잠시 나와주세요. Loser? 시대의 평화를 위하여! 이 새끼야. 아직 그래도 패배자는 아니에요.
역주행. 볼까 수도권 살면 차 없는 게 편함.
근데 그거는 네가 문제인 게 뭐냐면 너는 차 나는 시간에 가는 거잖아요. 출근 시간이랑 퇴근 시간을 빼고 가, 이 새끼야.
차만
차를 사야 되는 이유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간지 간지를 위해서, 만약에 이제 내가 대충 차가 막 부천역에 있어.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타고 이렇게 가서 여기에 이제 그 어택 오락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여기다 딱 세워놓고 이제 오락실 가서 리듬 게임하고 이제 다시 타서
하긴 만 하니까 청개구심이 뚝뚝 떨어지지 싶다.
학원에서 너 죽는 건 상관없어서 우리
집으로 가는 거지, 이제 부천역으로. 그럼 여기다 딱 세워놓고. 아니 견인, 아니 다들 길바닥에 주차하던데 길바닥에 주차하는 사람들은 뭐야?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인증 마크가 있는 거냐? 그 주차권을 다 뽑은 거야?
이 새끼 리겜 한 세 시간 하고 나오면 견인돼서 크크 잘 알아진다.
야! 아니 그러면 이 노란 줄에만 안 하면 되는 거잖아. 이 치즈스틱 구간에다가 주차하면 족된다고? 아이 도로야. 아! 야 족됐다. 야.
병신아 정글러가 미드라인 한복판에 주차해도 되는 거겠냐.
<laughs>
운전 지읒같이 해도 상대편 운전자가 수리비 무서워서 역주행해도 비켜줄 듯.
야 솔직히 스포츠카보다는 덤프트럭으로 역주행할 때는 더 무서워 이 새끼야. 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나 람보르기니를 샀다? 아타샤 괜찮을지도? 오? 오. 야. 아 물론 근데 나는 자동차에 그림을 막 저렇게 넣진 않죠. 나는 일단 순정이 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자동차 안에서 씹덕 노래 막 이런 게 이제 존나. 롤스로이스를 한번 찾아볼까요? 음, 차는 막 그냥 한 싸 보이는데? 아이 씨, 이게 사억짜리라고? 어, 완전 날로 먹네 씨. 이거 차주가 운전을 안 한다고요?
파르테논입니다.
그럼 누가 운전해?
이 차를 타면 롤스로이스나 럭셔리 하이엔드 세단은 가장 똑같은 게 있어요.
자동, 자동차인가? 아 그래서 자동차구나. 자동으로 운전해서. 아 기사가 해요?
이게 이 휴식 공간, 아들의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아, 아, 나, 나 존나 비싸길래 자동으로 해주는 줄.
자, 이 우산이 여기 있죠. 요거 한 가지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이 우산 굉장히 비쌉니다.
아니 자동차에 우산 하나 넣어놓고 사억에 파는 거는 좀.
그런데 이 우산 방금 많이 맞았잖아요. 뚝배기 그냥 뚝배기 그냥 예. 한 번에 깨져. 이거 장난 아니에요.
아 이거 무기예요?
이거 엄청 이게 이게 또 일하고 보면 이렇게 보이소리 딸깍 소리가 나요.
아 무기로 쓰는 거구나. 나는 일단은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마스를, 다마스가 싸다니까 다마스를 타는 게 날라나?
다마스에서 과로사 내리는 거 보면 인근 공장에서 일하는 외노자인 줄 알고.
아이 뭐 인간 공장에서 일하는 외노자예요 이 아, 아니 근데 다마스 괜찮은 것 같은데? 대충 이런 거 타고 다니다가 운전 연습 다 하면은 이제 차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새끼 다 핸들 잡는 순간
어 단종이야? 약간 한정판 계열이야?
다마스 파워핸들 넣으면 넘어간다던데.
오. 아, 넘어가요? 이거 바람 세게 불면 넘어가냐 얘들아? 아, 사고장치가 없어? 약간 그러면 그 무림 고수들만 약간 좀 탈 수 있는 자동차네?
다마스 저거 소형차
이 차는 와, 뭐야 저거? 야, 근데 이거 자동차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저게 한국의 군용차인가? 뭘 이런 차들은 어떠십니까? 야, 씨. 아,
이십오 톤 덤프트럭 사면 아무도 안 따라옴.
이십오 톤 덤프트럭? 이게 짱이야? <laughs> 야, 야, 이런 거 타면은 뒤지진 않겠다. 근데 야, 이런 차 이동속도 좀 느리지 않나요? 이속 업그레이드하면 된다고? 아, 얘도 그 디엘씨 마냥 이속 업을 하면 되는구나.
덤프트럭 일억 넘는다.
야, 이게 스포츠카랑 가격이 맞다이 친다고? 뭘 나는 낙타를 사요. 아하. 낙타는 우리나라에서 낙타 같은 거 타고 다니면은 솔직히 아무도 못 건드긴 하겠다. 일단 낙타에다가 얼굴 좀 이렇게 가리면서 돌아다니면은 솔직히 덤프트럭도 피해갈 것 같은데 그 정도면은? 이 새끼 건들면 좆된다. 필기시험 안 보냐고요? 일단은 지티에이에서 간단하게 실기시험을 먼저 봅시다. 그러면은 좀 필기시험이 쉽지 않을까? 운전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자, 이쁜 차로 갈게요. 이게 솔직히 운전이라는 게 오른쪽으로만 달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이거를 약간 실제 운전이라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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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전거리를 유지해야죠. 안전거리를. 근데 왜 이렇게 느리게 가지?
아하.
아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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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가! 아이, X야!
총 대신 차로 학살하기인가.
자, 안전하게 갑시다. 빨간불이니까. 뭐야, 이 새끼는, 씨.
아하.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난리지?
이 새끼 왜 운전만 하면 경찰이 불러.
야, 나 바퀴 터졌어! 아, 아직까지나.
경찰한테 청진은 하면서 신호는 지키는 남자.
어, 야, 잠깐만, 나 고속도로 진입을 잘못한 것 같다. 역주행한 것 같은데, 이거? 실제로 이러면 안 됩니다. 많은 걸 배우고 있어, 지금. 이 운전을 통해서 나는. 근데 차가 너무 안 좋다, 지금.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내려. 아니, 차가 안 타죠. 아유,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아하. 지금 운전 연습해야 되니까 나와. 여기가 출구인가? 좌회전. 좋아요. 쭉쭉 갑시다. 초록불이니까.
전 여사님 진정하세요.
갑시다. 이 친구 가감해요. 어! 아하. 빨 길빵을 쳐야지. 잠시 나와주세요. 우죠? 시대의 평화를 위하여! 이 새끼야. 아직 그래도 패배자는 아니에요.
고속도로 역주행, 경찰 사살, 신호위반하는 새끼가 길거리에서 발견했다고 뭐라 하누 크크크.
자, 이제부터 다시 해봅시다. 오! 오! 스트라이크! 약간 여기가 주차장 개념인가? 주차 연습한다는 생각부터 합시다. 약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아주고 후진 주차를 딱 갈겨버리면 안 맞네? 그러면 요 앞으로 가서 다시 이렇게 한번 하고 사이드 미러 한번 봐주면서 뒤에 봤다가 한번 내려서 확인해보고 아닌가? 그럼 다시 타고 사이 아 뭐야, 사이드 미러 여기 있었네? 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듯? 자, 나가는 연습을 합시다. 자, 우회전으로 해서 일로 나가면 되죠. 자, 여기에는 이제 그 신호가 없기 때문에 끼어들기를 해도 돼요. 좌회전 한번 보고 끼어들어도 되면 바로 우회전. 이건 뭐야, 오른쪽으로 가세요? 아니, 표지판에 오른쪽으로 가라길래 끼어. 자, 초록불이죠. 끼어들기 하지마, 이 끼어. 막 끼어들기 하지마. 이 야, 어?
이 미친 자를 도로에 풀어서는 안.
아니, 씨, 좀 가, 이 이 씨, 빨간불인데. 비치?
야, 선물이다 이 씨. 아하. 어? 야. 오! 오! 정말 이거 어떻게 터뜨렸더라? 정말 이거 어떻게 터뜨렸더라? 시대 변화를! 어, 뭐야, 왜 죽은 척하지 이 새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니, 이 차가 안 타죠? 왜 이래? 좋아요. 어, 아! 씨!